어, 뭔 노래야? 뽀뽀뽀뽀뽀. 오, 야, 노래, 노래 나와. 팀원 이거 전체 해봐. 배그.
나네.
빠빠빠빠빠빠.
어.
오, 비트, 비트.
지금도 나와?
아, 지금 끝났어.
근데? 찍어서 맞췄는데? 뭐야, 갑자기, 오, 뒤치 마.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너 에이케이엠 먹어, 에이케이엠. 어? 야, 일단, 총알 없어, 총알 없어.
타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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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놨어.
까꿍.
아, 야, 오호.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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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아니, 뭐야, 뭐.
아, 야, 붙어, 붙어.
오! 겨!
어?
아니, 부터야, 니, 니 어그로 끌려 있었는데 그걸 못 맞췄니?
저기 왜 안 죽냐?
아, 저 총알 없어서 그런 거 아니야?
그런가? 아, 나 많이 맞췄는데?
I know that. 부터 is big.
No.
No, okay.
No?
No, yes. Yes or no.
어.
야, 자기장 온다. 얘들 들어가라.
아!
어. 어디로 갈까요?
자기장 안으로 들어가지.
성준이 알아서 오세요.
어, 밀배 가자.
아, 잠깐만.
밀배?
응.
어! 그, 뭐.
아, 내가 운전할래, 씨.
아니야.
아, 야, 야,
걱정 말라고, 친구.
야, 오토바이, 아- 야, 삼토바이야?
아니?
오토바이.
아,
알아서 오지.
아시, 아, <laughs> 알아서 오세요.
알게요.
요호!
오!
오! 오!
아,
오!
쏜다, 쏜다, 쏜다.
님들아.
아, 그,
오! <laughs> 살려줘, 씨. 살려줘.
야, 붙어. 야, 붙어. 녹화 있어?
어,
녹화 있어?
어, 녹화되고 있을걸?
어.
<laughs> 오, 쉣.
아니, 내 옆에서 총소리 들려.
어, 야, 미안하다. 어, 이렇게 돼버리네. 어, 쉣.
미친.
솔직히 개꿀잼이었다, 인정?
야, 터졌어, 씨.
어?
그니까.
나와 똑같은 시세네.
<laughs> 아, 근데 우리가 더 빨라.
<laughs> 음. 어? 음. 야, 캠프파이어 하자.
어, 저 차 있다.
어?
어.
오, 차다. 어, 저기 또 오토바이 있네. 오토바이 탈래?
아니.
어? 오우, 제트 마더.
못 쓰는 거야?
야, 야, 야!
예.
야!
<laughs>
어디가?
이.
야, 나도 태워줘.
저 새끼 나 버렸어.
알아서 태워갈 거야, 어차피.
아니, 지금 내가 총 맞게 생겼는데 지금. 야! 야, 이, 야!
야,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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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내가 쟤 죽여줄게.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야! 나 살려줘!
야, 쟤 죽, 야, 쟤 죽일 수 있어.
죽일 수 있어? 죽일 수 있다며.
튀었는데?
튀잖아.
아, 양아치 새끼.
튀었어.
튀잖아.
어, 튀었어.
아, 붙어 살려, 씨.
어, 존나 양아치야.
또 오는 거 같은데?
어.
또 오는 거 같은데? 오토바이 탔다.
개새끼 죽을 뻔했잖아. 씨.
탔다, 오토바이.
어, 어차피, 어차피 내가 안 버렸어도 살았어.
아, 뭔 개소리야, 그건 또.
아니, 뭐.
<laughs> 죽을 뻔했다니까요.
결, 결론은 살았어. 중요한 거야, 얘들아. 결론은 살았잖아.
아니, 결론은 살았는데 그 과정이 중요하죠, 님.
결과가 중요하죠.
아니. 오케이, 오케이.
빨리 타세요. 빨리 타세요.
아, 으아, 제발, 님들.
제 백업 해줘, 백업, 백업, 백업.
터, 터.
오, 쉣. 어, 야, 콩밥아.
님들.
아.
아, 그래, 한 나 죽였어, 그래도.
아, 왜 혼자가 그냥 오라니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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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야, 야, 조심해. 저격 있어.
오케이, 죽이자.
아, 콩, 아, 콩밥아. 아니, 콩밥이 아니라 붙어야 준비해라.
오케이, 준비돼 있어. 언제나. 한 명이야?
한 명이, 예?
어? 오우, 쉣! 오, 쉣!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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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
에,
야, 나 죽어. 저, 저 구급상자.
오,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님, 님.
야, 붙어.
아.
아!
야, 붙어야 니 그냥 나, 야, 붙어야 니 그냥 나가 싸우면 이겼어.
어! 어, 쉣.
그냥 쏘지.
미안해. 후. 아.
야, 그리고 이거 유튜브에 올릴 거지?
방금?
어?
방금?
어.
올려야지.
어.
앙기모리.
올려줘.
싫은데? 성준아, 싫은데?
네.
내 맘인데?
싫으면 시집가.
싫은데? 장가 갈 건데?
장가갈 거 없잖아.
갈 건데?
현택이랑 갈 건데.
응, 못 가?
응, 현택이랑 할 거야.
야, 붙어야 거기 사람 있다.
어, 봤어.
살려줘.
여기 있다.
어, 사람 있다.
야, 왼, 왼주먹이야, 왼주먹이야.
그러네. 도망가네.
야, 쫓으러 가자. 야, 죽이러 가자.
어, 자동차다. 오케이.
야, 로드킬, 로드킬, 로드킬. 빨리, 빨리, 빨리. 로드킬.
가지야.
얘들아, 백업 좀.
이 자식아!
야, 너가 이쪽으로 와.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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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야, 총 먹은 거 아니야, 쟤?
로, 로드킬 각인데.
야, 쟤 총 먹은 거 아니지?
삐삐삐삐삐. 삐삐삐. 오.
야, 총 먹, 야, 야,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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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삐삐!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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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어! 개새끼야! 개새끼야! 개새끼야!
튀어, 튀어.
개새끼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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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총 있다고, 야, 아래 총.
개새끼야! 야, 내 차야! 같이 타. <laughs> 어!
<laughs> 아,
<laughs> 야, 같이 탔어.
살려줘.
<laughs> 미친. 나 저기랑 지금 같이 탔어.
야, 붙어, 야, 붙어.
야, 나 납치당해.
살려줘.
야, 나 지금 나 모르는 애랑 같이 탔어.
살려줘, 제발, 백업.
야, 살려줘, 야, 살려줘, 야, 붙어, 야, 살려줘, 야, 이쪽으로 와줘. 야, 이쪽으로 와줘.
지금 나 납치됐다고요.
제발.
<laughs> 오케이, 야, 나 한번 전체 해볼게. 안 돼! 안 돼, 난 너를 사랑했는데. 이봐. 내가 같은 적이라서, 적이라서 내가 살려줄 수가 없다. 미안하다. <laughs> 어, 어, 미안해!
설마 차로.
미안해! 우리의 좋았던 추억들을 잊어버려! <laughs>
<laughs> 미안해.
오케이.
야, 어떻게 죽였어?
차로 뭉갠 다음에 템 쳐먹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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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봤는데, 어떻게 진짜 기절시켰어?
야, 레전드 또 나왔어, 미친.
아니, 기절 어떻게 시켰어?
기절? 아, 뭐야, 지가 혼자 바, 바위에 박았어.
<laughs>
운전하다가. <laughs> 그 내가 차로 꿍, 뭉, 뭉갰어. <laughs> 어!
어.
어! 뭐야, 너네 언제 다 죽었냐? 야, 나 지금 가진 거 하나도 없는데?
아, 우리도야.
어, 자동차다. 어, 야, 너네 아까 봤어? 아, 개꿀잼이야. <laughs> 어, 레전드.
봤어.
어, 레전드.
아, 가자, 이번에 그냥.
어디로 가지? 야, 오늘 영상 두 개 건졌다. 어, 쉣.
더 건져.
더 건져? 오케이, 오케이. <laughs> 어, 개꿀잼이네.
좋아요 막 이백 개씩, 이백 개씩 달리는 거 아니야?
야, 오버, 야, 저거 오토, 오토, 오토바이.
오토바이?
스턴트, 스턴트.
어디, 어디?
야, 앞에, 앞에, 앞에. 거기 말고, 거기 말고.
응? 아, 저기. 스턴드? 야, 나 근데 미안한데 권총도 없어.
스턴.
야, 붙어요.
어?
레전드 찍으려면 저거 가, 저 오토바이 타고 뜨뜨집 가자.
오케이, 레전드 갑니다. 어디?
뜨뜨집.
페카도?
아니, 뜨뜨집.
뜨뜨집이 어디야?
아까 내렸던 곳.
우리 아까,
아, 여기.
어, 가자.
가즈아! 유튜브 영상을 위해서는 레전드를 마다하지 않을 거야.
많은 총알을, 야, 많은 총알을 뚫고 가자.
오케이. 로드킬 간다. 로드킬로 일 등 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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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미친. 오, 씨발! 아! 아, 나 피 없는데?
손,
야, 이거 잘못 박으면 그냥 바로 사망 아니야, 이거?
<laughs> 그니까. 지금, 어, 어!
오! 오! <laughs>